복소수 고난도 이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문제 보시면 주어진 거 보세요. 주어진 게 다항식꼴로 주어졌죠. 자, 그러면 얘는 개념 제가 칠 강에서 다룬 뭐에 대한 얘기예요? 복소수 다항식에 대한 얘기야. 자, 복소수 다항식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두 가지를 연결시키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주어지는 뭐가 있어? 조건식과 물어보는 뭐가 있어요? 질문식이 있어. 조건식과 질문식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 연결을 시켜야 되는 거야. 연결시키는 방법은 뭐야? 어떻게든 간에 대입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대입이 조건식이 질문식에 대입이 안 돼. 안 되면 어떻게든 간에 얘든 조건식이 됐든 질문식이 됐든 연결을 시켜야 되니까 뭐를 해야 돼요? 식 변형을 해야 되겠죠. 조건식에서 변형을 하든 질문식에서 변형을 하든 얘도 마찬가지야. 식 변형을 하든 어떻게 하든 어떻게 되겠어? 연결을 무조건 시켜야 되는 게 관건이겠죠. 그러면 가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주어진 식 보니까 조건식이 있어 없어? 이 조건식과 그 다음에 밑에 복잡한 뭐가 있어? 질문식이 있죠. 얘랑 얘랑 어떻게든 간에 연결을 시켜야 돼. 바로 눈에 보여요? 대입이 보여? 안 되죠. 그러니까 안 되니까 식변형을 하자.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물어보는 질문식 변형이 중요하겠죠. 밑에 보니까 삼승 있어. 자, 이거 한번 정리해 볼까? 얼마? Z의 얼마? 삼승분의 일 플러스 Z의 이승분의 일 플러스 Z분의 일 플러스 여기 삼승 있으면 여기 이제 삼승도 있겠죠. 삼승 Z의 사승도 있겠죠. 플러스 얘는 일 플러스 Z 플러스 Z의 제곱 플러스 Z의 삼승. 이와 같은 식이야. 어, 이와 같은 식 어디서 많이 봤어요? 우리 그저 앞에 다항식에서 식변형에서 많이 봤죠? 꼴 보니까 보세요 한번. 요거 삼승하고 요거 삼승 꼴 돼야 안 돼? 되죠? 그러니까 뭐야? Z 삼승 플러스 Z 삼승분의 열 요렇게 써놓고 마찬가지야. Z의 제곱 플러스 Z의 제곱분의 일도 마찬가지. 요렇게 써놓고 플러스 Z 플러스 Z분의 일 쓰고 플러스를 쓰면 되겠죠.
그러니까 내가 물어보는 질문식이 있어 없어? 요 질문식을 식변형을 하니까 요와 같은 꼴이 됐어. 그럼 조건식도 여기에 맞게끔 변형시켜야 되겠지. 됐죠? 그럼 요 조건식 주어진 거 보세요. 여기다 써볼까? z의 제곱 빼기 iz 플러스 일이야. 요거 만들, 만족시키게끔 가려면, 합을 가려면 여기에 뭐로 나눠? 여러분들 여기 뭐로 나눠? z로 나누면 됐네. 그럼 요렇게 쓰니까 z, 요렇게 쓰니까 플러스 z분의 일. 요거 요거 없어지니까 i죠. 넘어가니까 뭐가 되는 거야? i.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됐어 안 됐어? 됐죠? 합을 구했어. 곱은 당연히 둘이 곱해보세요. 곱은 뭐 나와? 역수관계 일 나와. 그래서 합과 곱을 알아 안 알아? 합과 곱을 하네. 그러니까 얘는 바로 나왔어. 얘는 바로 뭐다? i 나왔지. 식변형하니까. 됐어요? 그럼 자, 얘는 어떻게 되죠? Z 플러스 z분의 일에 얼마? 제곱 빼기 이 z z분의 일. 돼, 안 돼? 되죠? 그럼 여기 합이 얼마였죠? 우리 아까 전에 여기가 i였지요? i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요거 없어지죠? 마이너스 이야. 그러니까 얼마 돼? 마이너스 삼이야. 어, 요것도 금방 나왔네? 요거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삼이다. 자, 되죠? 자, 그럼 얘는, 자, 얘도 마찬가지야. 여러분들 공식 외우고 있죠? 자, 됐어요? 얘는, 자, 눈자 붙이고 가볼게요. 얘는 z 플러스 z분의 일의 몇 승? 삼 승 빼기 삼의 z, z분의 일에, 자, z 플러스 z분의 일. 이렇게 식 바꿔 안 바꿔? 바꿀 수 있지. 자, 요거는 i야. i의 몇 승? 삼 승 빼기 요거 없어질 거 아니야. 요거는 삼 뭐가 되겠어? 요게 i죠, i. 삼 i. 여러분들 요거 얼마야? 마이너스 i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 아이가 되겠네. 자, 이 값 나왔어. 이 값은 마이너스 사 어떻게 i가 되겠죠. 그럼 다 정리하면 숫자는 여기 있는 삼하고 여기 일 있어 없어? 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 요거 요거 정리해 보세요. 마이너스 뭐가 돼? 삼 아이. 이렇게 됐어 안 돼? 됐죠. 그래서 요 값을 있죠. 요 조건에서 풀었어. 요 조건에서 푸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i가 되더라. 마이너스 이예요. 그럼 끝났네. A는 마이너스 이, B는 마이너스 삼. 돼, 안 돼? 되죠. 제곱 제곱하면 사 플러스 구니까 얼마? 십삼. 이렇게 다 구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이거 중요한 게 요 파트가 개념 칠 강에 나오는 복소수 다항식 파트고, 복소수 다항식에서 내가 대응하는 방법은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조건식과 질문식을 연결만 시키면 끝이다. 됐어요? 이렇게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연결이 잘 한 번에 안 보일 때는 뭐 한다? 식변형을 통해서 뭐 한다? 연결시키면 끝이다. 됐죠?